안녕하세요. 야호, 야호, Hi. 안녕. 你好. Hello. 다들 먹으라며. 아, 오늘 뭘 안 먹을 거예요, 오늘. Hello. สวัสดีครับ. Hello. 오랜만이네요. 네, 살짝 감기기가 있긴 해요, 지금. 그러면 또 어떻게 이렇게 걱정하실 텐데 걱정할 정도는 아니고 그냥 약 먹고 그냥 나갈 정도. 우와, 잘생겼다. 티셔츠 귀엽네. 귀엽죠? 스누피예요, 스누피. 아, 모르겠다. 근데 여러분한테는 기쁜 소식일 수도 있는데 뭐게요? 저 뭐 바뀌었어요. 어디 이게 뒷머리 잘랐구나. 맞습니다. <laughs> 뒷머리가 없어졌어요. 요시 사랑해요. 생카 생일 카페에 저 버거 있습니다. 잘, 이런 것도 있구나. 되게 고맙다 하면서 지켜보고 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그 일본에서 그게 유행돼 있대요. 제 멍청이가. 엄마야, 엄마야, 에!
Yeah. 止まってくれよ涙聞かせてもまた手放すべきなら思い出を飛べ向こうの体止まってくれよ涙聞かせてもまた手放すべきなら思い出を飛べ向こうの体止まってくれよ涙聞かせてもまた手放すべきなら思い出を飛べ向こうの体。
聞こえる？
雨が降ってやまない日、君と会ったのもこんな日だけ。ふと思い出してさ、幸せだった二人も瞬時に倍自己中な俺のせいで変わっていた愛想。いっそのこと許してと言っても振り向かずにこう数多くの時間にててももう二度とは現れない、消えやしない、そんな恋だったのにさ。こんな俺は相当バカなやつで、清かれてそっと君を憎んで Baby 君がこぼした涙強く抱きしめてやればよかったな。
あ、わおないわ。
Stupid I'm so stupid 恋を失うってこんな辛いなんて No way 他の男とバカにすりゃいいさ。いつかまた君が帰ってこれなら Yeah 止まってくれよ涙言い聞かせてもまだ手放すべきなら思い出を飛べ向こうの彼方で飛んでく君の背中を見て自分に言い聞かせる終わったんだと数多くの
ちょっと歌詞か変わったんかな。いくつの季節じゃなくて、最初は数多くの時間生きてても。
こんな俺は相当バカなやつで、清かれてそっと君を憎んで Baby 君がこぼした涙拭って強く抱きしめてやればよかったな。 Stupid I'm so stupid 恋を失うってこんな辛いなんて No way 他の男とバカにすりゃいいさ。いつかまた君が帰ってこれなら。
암니 플로팅 뭔 소리야? 암니 플로팅? Flirting이 그거잖아. 이거잖아. 운동하는 거잖아. 암니 flirting 뭔 소리야 이게? 플로팅이 뭔 소리야? 암니 flirting. 이거는 무슨 암니 flirting이야?
Flirting 꼬시는 거. Flirting, 에? Flirting 꼬시는 거? 한국어 되게 어렵다. 나 다 한 줄 알았는데 모르는 게 많네. 앞니로 우리 꼬시는 거. 한국 버전도 듣고 싶다. 그게 그 한국어, 제가 그래서 저번에 데모 버전을 들리려 했잖아요. 근데 조금 안 된다는 그게 있었는데 그 허락을 조금 받았어요. 살짝 그 예전 버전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이 훨씬 정리가 됐는데 제가 맨 처음에 만들었던 버전이 또 따로 따로 있거든요. 듣고 싶어요? 듣고 싶어요? 안 듣고 싶어요? 듣고 싶어요? 안 듣고 싶어요? 좋아. 듣고 싶어. 듣고 싶어. 당연히 듣고 싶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통틀어서는 틀지 말래요. 그 혹시나 모르니까. 그래서 뭐였더라? 이거였나? 이거 다르나? 이것도 다르나? 뭘 지금 거를 기억이 안 나. 좀 다르죠? 아,
쉴 틈 없이 비가 내린 날, 널 처음 본 날도 이런 날이었나. 문득 네 생각이 났어. 그때는 행복했던 사이, 그게 순식간에 bye. 이기적인 우리 맘 때문에 바뀐 너의 말투, 이젠 용서를 다 알았을 때 Oh, I was so stupid, I'm so stupid. 내가 깨달았을 때
아 이거 한 키 내린 거네요. 죄송합니다. 뭔가 이상하다 했다.
이미 늦어났어. 그때는 행복했던 사이, 그게 순식간에 bye.
아, 이거다.
이기적인 우리 맘 때문에 바뀐 너의 말투, 이젠 용서를 다시 살아도 또 다시 한 번은 나타나지 않을 사라질 않을 나에게 그런 사랑이었는데. Oh, I was so stupid, I'm so stupid. 내가 깨달았을 때 이미 늦은 듯해. No way. 내 어깨 흘렀던 눈물을 닦고 뜨겁게 안아줘.
이게 원래 존재하지 않는 파트.
있다면 전할 수만 있다면. Oh, I was so stupid, I'm so stupid. 온 세상이 다 흑백이 돼버린 듯해. No way. 내 어깨 흘렀던 네 눈물을 닦고 뜨겁게 안아줬더라면 어쩌면 너는 어떻게 나를 잊었니? 내가 앞으로 더 가고 싶지만 너 말고 난 수백 번 생각해봐도 없는 것 같아. I do you love somebody else? 난 아직까지도 오로지 너밖에 없는데 또 없는 사랑 잃는다는 건 이렇게 힘든 일인 줄 몰랐어.
근데 만약에 이 버전으로 했었다면 여러분들이 조금 길어서, 그러니까 지금 처음 들어서 어 좋다 이렇게 했을 것 같은데 한 일주일 지나면 안 들었을 것 같은 느낌? 이게 짧아서 좀 아쉬움이 있어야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게 좋아요. 근데 여러분 지금 진짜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처음 들어서 오! 이렇게 있는데 저는 진짜 제 노래 죽을 만큼 많이 들었기 때문에 지금 버전이 제일 깔끔하고 콘서트에서도 딱 깔끔하게 끝나는 느낌입니다. 저는 지금 버전이 마음에 드는데 이런 버전도 있었다. 들려줄 수 있는 퀄리티인지 잘 좀 몰라서 한번 보겠죠. 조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괜찮아요. 저 이거 허락받았습니다.
널 처음 본 날도 이런 날이었나. 문득 네
이거였던 것 같아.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쉴 틈 없이 비가 내린 날, 널 처음 본 날도 이런 날이었나.
그러니까 창법이 다르네. <laughs> 이렇게.
문득 네 생각이 났어.
아. <laughs>
눈에 박힌 너의 말투 그때 변하지 않을 사라지지 않을 나에게 그런 사랑이었는데 모조리였던 난 그때 난 그때 Oh, I was so stupid, I'm so stupid.
원래는 이랬어.
죽도록 한 사랑 잃는다는 건 이렇게 힘든 일인 줄 몰랐어. 그러니까 come to bed, come to bed. 늦었지 난 그때 이미 그때.
이랬는데 마지막이 약간
너는 나 이제 와서야 나는 왜 깨달았을까. 모조리였던 난 그때 난 그때 Oh, I was so stupid, I'm so stupid. 마지막 첫사랑을 잃는다는 건 이렇게 힘든 일인 줄 몰랐어.
Stop it. <laughs>
너는 어떻게 나를 잊었니? 나야 앞으로 더 가고 싶지만 너 말고 난 수백 번 생각해봐도 없는 것 같아. Do you love somebody else? 난 아직까지도 오로지 너밖에 없는데 죽도록 한 사랑 잃는다는 건 이렇게 힘든 일인 줄 몰랐어. So I was so stupid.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지금 버전 좋지? 지금 버전이 훨씬 깔끔하고 이렇게 하면 노래가 한 4분 50 뭐 이렇게 되는데 엄청 지루할 것 같아요. 사람들 듣기에는 너무 길기도 하고. 모자 귀엽죠? Love and peace.
Love and peace. 그 오늘 TMI 어제인가 그 한국에서 뱅크시 알죠, 여러분? 그 예술가, 현대미술가, 현대예술가, 그 락커러 그림 그리는 사람 알죠? 알지? 응. 그 사람 전시회하거든요, 한국에서. 어제부터인가 오늘부터인가 알죠? 갔다 왔지요. 오늘 갔다 왔지요. 오늘 갔다 왔지요. 오늘 그래서 굿즈도 샀지요. 귀엽죠? 뱅크시 이쁘죠? 매니저 형이랑 둘이서. 야, 근데 진짜 멋있더라. 에다가 되게 확실히 그런 그림을 그런 사회적인 그런 메시지. 아, 근데 좀 꽤 오래 있었어요. 좀 뭔가 많이 제가 원래 미술관 같은 거 한 번 가면 좀 몇 번 가는데 이해가 안 돼서 전 좀 멍청이여가지고 한 번으로 이해를 못한다고 생각해서 좀 개인적으로 몇 번 가는데 요즘 좀 바빠서 한 번밖에 못 갈 것 같아서 그 되게 글자도 계속 읽고, 아, 이게 이때 이런 시대였는데 이런 의도로 와, 대박이다. 이건 그런 용감 받고 왔죠. 역시 보라트. 이거 뭐라 했지 내가? 무슨 이름 지었지 이거? 만드아트. 아, 만드아트. 만드버즈. 냠냠펀치. 고양이 하트. 오, 잘한다. 이거죠? 이거 맞죠? 그러니까 준규가 이거라는데 이걸걸?
잘하는데? 이거잖아 이렇게. 이거 진짜 지금 이거 봐봐, 고양이잖아.
Yeah, hold on. 시간들이 보라니
이건 이 귀에 줄 축복. 음악에 맞춰 그냥 춤춰.
Hippity hop hop boom boom pow. 분위기 타올라 니들 눈 돌아.
땡 하늘 저 잔이 Crown this queen 홈런은 조건의 다음 위 어중이 떠중이 중간하니 날 보고 터졌던 입뜻에 쉬.
충격일 거야.
You know what it is, I be running this, pull up in a ghost, pick up, pick up, boo hoo. Vroom, vroom, 너네 심장이 빡둥이 퍽퍽 pop, pedal to the metal. Click, clack, click, put 'em up to the sky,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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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 잘 썼어, 현석이 형. 멋있다. 야, hold on, shit.
Yeah, hold on. 시간들이 보라니
이건 이 귀에 줄 축복. 음악에 맞춰 그냥 춤춰.
Hippity hop hop boom boom pow. 분위기 타올라 니들 눈 돌아.
땡 하늘 저 잔이 충격일 거야. Crown this queen 조건의 다음 위 어중이 떠중이 중간하니 쉬 You know what it is, I be running this, pull up in a ghost, pick up, pick up, boo hoo.
날 보고 다쳤던 입뜻에
Vroom, vroom, 너네 심장이 빡둥이 푹푹 pop, pedal to the metal. Click, clack, click, put 'em up to the sky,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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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
All eyes on me, 부르질러라. Do or die, all my life. Yeah, you ain't seen nothing yet. Got them all going. Yeah, B-A-B-Y-M-O-N. Yeah, got them all going.
멋있더라. 전 이만 캡처 타임.